착한 엄마가 되어라, 얍! 허은미 글, 오정택 그림.
<laughs> 아빠 날아가는 장면. <laughs>
웅진 주니어. 나는 가끔 생각해요. 어쩌면 우리 엄마는 착한 엄마가 아닐지도 모른다고. 착한 엄마는요?
맞아요.
응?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귀가 아주 커서 내 이야기를 그래 그래 잘 들어주는 엄마예요.
나는 내가 원하는 엄마는 내가 사달라는 거 모두 다 사주고 아이패드로 실컷 볼 수 있게 해주고 집에서 텔레비전 재밌는 거 다 틀어주고 그리고
응. 응. 아이패드? 응. 응.
레이디버그 틀어줘. 그럼 엄마가 레이디버그 딱 틀어주고
응.
그리고 물놀이 하자! 그럼 바로 가서 물놀이하고 수영장 갈래 하면 그때 바로 가서 수영장 가고 학교 안 갈래 하면 학교 안 가게 해주고.
응. 응. 학교도 안 가게 해줘?
응.
예.
착한 엄마. <laughs> 이렇게 착한 엄마야.
예. 그게 착한 엄마야?
응.
유치원 야준이가 나 안 예쁘대. 나 혼자 놀기 싫어. 놀이터 가고 싶다. 나도 빨간 리본 사줘. 콩 싫어. 버섯은 미끌미끌 이상해. 엄마 책 10권 읽어줘. 나는 심심해. 응? 착한 엄마는요, 눈이 아주 밝아서 내가 원하는 건 뭐든지 척척 알아맞히는 엄마예요. 강아지, 유치원, 인형, 공부, 아이스크림, 놀이동산, 공주, 과자.
공주가 제일 크다.
공주가 제일 커? 제일 좋아하나? 착한 엄마는요, 라은이야?
라은이네, 라은이.
입이 아주 커서 언제나 하하하.
머리도 라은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라은이 같아? 잘 웃어주고요. 착한 엄마는 품이 아주 넓어서 안기면 푹신푹신 기분이 좋아요. 이건 좀 엄마도 그런데.
응?
품이 아주 넓어서 안기면 푹신푹신 기분이 좋아요.
어, 이건 맞아.
이건 맞아?
응.
착한 엄마는 솜씨가 아주 좋아서 맛있는 음식도 뚝딱 잘 만들어주고요.
아니에요, 이건.
이건 아니에요? 착한 엄마는 말 잘 듣는 착한 동생도 많이 많이 낳아주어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왜?
<laughs>
동생은 좀 안 되겠어?
동생 아예 안 낳는 게 좋아.
동생은 아예 없는 게 좋아? 그리고 착한 엄마는요, 힘도 무지 세서 언제 어디서나 나를 잘 지켜주는 엄마예요.
맞아, 맞아. 학교도 같이 따라가주는 엄마야.
학교도 같이 따라가줬으면 좋겠어? 그런데 우리 엄마는
다른 친구가 뭐라고 하면 막 혼내줘.
진짜? 얘 표정 좀 봐. 지금 뭔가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그치?
응.
아니, 옷이 그게 뭐니? 엄마가 그러면 된다고 했어? 안 했어? 너 자꾸 이럴 거야. 으아. 엄마도 이래?
어.
<laughs> 그만 좀 해. 엄마 이래?
응.
시은이한테? 하지만 괜찮아요. 내가 마술만 걸면 금세 착한 엄마가 되거든요. 아이고, 착한 엄마가 되어라. 얍! 수리수리 마술이 착한 엄마가 되어라. 얍! 이 뭐야? 목소리가 작아져라. 엄마가 되어라. 내 말을 들어주어라. 수리수리 마술이 수리수리 마술이 하늘만큼 땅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착한 엄마가 되어라. 얍! 엄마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엄마가 어떻게 되는 거지?
이쪽 봐.
아이고. 짜자자자잔. 엄마가 어떻게 됐어, 시은아? 엄마가 천사가 됐어?
응. 엄마 천사 됐어.
짠! 어쩌면 우리 엄마는 착한 엄마가 아닐지도 몰라요.
이건 맞아.
그래도 난 우리 엄마가 좋아요. 이건 맞아?
응, 이건 맞아.
<laughs> 그러다가 유치원 버스 놓쳐. 세수는 했니? 코 좀 그만 파고 밥은 또 왜 남겼어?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고 쉬하고 물 좀 내려.
이거 좋아.
양치 좀 깨끗이 해.
이거 싫어. 좋아. 잠깐만, 천천히 읽어.
장난감은 가지고 가면 안 돼.
이 중에 다시 천천히 읽어봐.
다시 해봐.
응.
그러다가 유치원 버스 놓쳐.
아, 좋아.
세수는 했니?
아니, 안 좋아.
코 좀 그만 파고 밥은 또 왜 남겼어?
안 좋아. 안 좋아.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고 쉬하고 물 좀 내려.
좋아. 안 좋아.
양치 깨끗이 좀 해.
안 좋아.
장난감은 가지고 가면 안 돼.
안 좋아.
그래도 난 우리 엄마가 좋아요. 그냥 좋아요.
엄마, 엄마랑 이 아이랑 둘 다 줄무늬 옷 입고 핀하고 있어.
<laughs> 그러네. 커플이네. 가끔 마술이 안 들어 속상할 때도.
까만 바지 입고 있어. 이 앞에 봐봐. 까만 바지하고 줄무늬 옷하고.
그래, 그래. 머리핀도 똑같다.
응, 그러니까 핀.
커플룩이네.
신발 둘 다 검은색이야.
응, 그러네.
<laughs>
가끔 마술이 안 들어 속상할 때도 있지만요.
엄마, 우리 저렇게 해보자.
응.
엄마 줄무늬 옷 있지?
응.
나도 줄무늬 옷.
응.
앞에 뭐 그려져 있어?
아니,
나는?
너는 있어.
나 안 그려진 거 사줘.
그래. 너 거기 안 서! 엄마 콧김 나오는 거 봐.
이 파란색이야.
응.
수리수리.
<laughs> 끝.
아까 거 읽어줘야지.